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몽이입니다. 네, 몽이 견주께서 주신 질문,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몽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몽이가 아프고 나서 엄마가 음식을 먹거나 밥을 먹을 때면 울부짖었는데 어, 왜 그랬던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건강했을 때는 아이가 그런 적이 없었는데, 네, 그 당시 마음이 아팠다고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어, 엄마는 여전히 몽이를 그리워하는데 몽이도 엄마를 많이 보고 싶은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다시 만나게 된다면 몽이의 이름을 그대로 어, 부르고 싶은데 다른 원하는 이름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환생에 대해서 언제 태어나게 되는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영상이요, 이제 조금씩 약간씩 시간이 delay 될 거예요. 오늘은요. 네. 어, 영상이 좀 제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새벽에 하지 못해서 아침부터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영상이 좀 늦어질 수 있다는 점. 네. 오늘 예약되어 있는 분들은 그래도 다 늦게까지 마무리가 될 것이니까요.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네, 몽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게요, 몽이가 아주 아주 어린 아기와 같이 있어요. 옆에, 네, 몽이 옆에 아주 어린, 걷지 못하는 아이, 네, 그러니까 한 살, 네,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네, 두 살이 채 안 되는 그런 아이와 같이 있어요. 아이와 그 몽이가 아이를 돌봐주고 있는 것 같은, 네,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네, 잠시 지켜봤어요. 뭘, 뭘 하는지. 어, 그런데, 음, 뭘 하지는 않지만, 어, 그냥 같이 머물고 있고, 네, 주변에 있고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귀찮아하지 않고 몽이도, 네, 그런 모습 보고 있습니다. 몽이를 마음으로 풀어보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는 인사말이 들리고 있어요. 아기와 지내고 있었네 라고 하니까요. 네 라고 대답합니다. 저렇게 어린 영하고도 자주 지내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함께 할 때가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는 몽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셔. 지금은 아기의 영과 놀아주고 있어요. 그들을 살피고 그들과 함께 있습니다. 어른의 영하고 아이의 영하고 다르게 느껴지는 것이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보이는 대로 믿어요 라고 합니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야 해요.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물론 이곳엔 두려워할 만한 것은 없지만 우린 같이 있으면서 같이 배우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그를 따라해요. 아기의 진동에 가까우려고 우리는 노력해요 라고 합니다. 몽이가 아프고 나서 엄마가 음식을 먹거나 밥을 먹을 때 울부짖듯이 소리를 질렀다고 하시던데 왜 그랬던 것이니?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그 장면, 네, 그때 당시의 모습을 제가 본 것 같은데요. 아이가 한 말은 이래요. 엄마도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아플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아이는 그 말을 하고 있었어요. 엄마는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해요. 저처럼 아플 수 있어요 라고 경고를 하고 있었어요. 왜 흘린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눈빛으로. 막 이야기하고 이렇게요. 음, 지금도 뭐 어떻게 음식을, 식사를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몽이는 네, 엄마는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아플 수 있어요 라고 네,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전히 몽이가 그립고 보고 싶다고 하셔 몽이도 엄마가 많이 보고 싶니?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받은 이미지는 이래요. 잔잔한 물가의 이미지입니다. 마치 거울처럼 고개를 숙여서 그 물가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 물가에 자기의 모습하고 엄마와 함께 있던 모습이 비칩니다. 그리고 발로 엄마의 얼굴을 만지려는 듯이 그 물가를 만져보고 있어요. 엄마를 그리워하며 매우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네, 느낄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곳엔 거울이 없, 없나 봐요. 네. 물가를 거울 삼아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는 몽이 이름 그대로 몽이라고 부르려고 하는데 원하는 이름이 있는지 궁금해 라고 전해주셔서 마찬가지로 대답은 영상으로 받았어요. 몽아 하고 부르는 음성적인 정보가 들립니다. 그리고 하얀 털뭉치의 아기가 웃으면서 뛰어오고 있어요. 그 이름을 좋아합니다. 그 이름을 듣고 뛰어오면서 매우 기뻐해요. 그리고 그 이름이 자신임을 기억합니다. 네, 그 이름 좋아합니다. 네, 그대로 네, 엄마의 마음대로 그대로 쓰셔도 아이는 기뻐할 것입니다. 환생에 대해서 올해 몇 월에 태어나게 되는 것일까 또는 잉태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거든요. 아이에게 똑같이 물어봤습니다. 이번에도 이미지를 받았습니다. 맨 처음엔 이게 강인지 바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물이 보였어요. 그리고 작은 물고기 떼들이 지나갑니다. 어부가 그물을 던져요. 그리고 걷어올립니다. 그런데 그 잡은 물고기, 저는 사실 생선, 생선 뭐 이름을 제가 뭐 얼마나 알겠어요. 몇몇 가지 아니면 거의 알고 있는 생선이 뭐 없거든요. 뭐 예를 들면 상어라든가 고래라든가 고등어 뭐 이 정도. 네. 생활에서 많이 본 것들이나 이름을 알지 잘 몰라요. 근데 그물에 걸려온 그 물고기를 보는데 이름을 알고 있어요, 제가. 그거는 전어였어요, 전어. 네. 가을 전어라고 하잖아요.
저에게 십일월 초까지만 가을이라고 저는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가 잉태 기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태어나는 아이는 십일월에서 십이월 그 사이에 태어나는 아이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다음 교감 때는 십일월 며칠 또는 십이월 며칠일까요? 라고 질문을 주실 텐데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정보를 받을 때요. 섹터를 좁게 받으면 아, 이게 좀 더 정확하고 어, 뭐랄까, 네, 정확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범위가 좁으면. 그런데 실상은 정보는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넓게 보세요. 네, 넓게 보시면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정보를 그렇게 준 이유도 있을 거예요. 날짜가 정확하다면 몇몇의 아이 같은 경우는 날짜를 찝어 거의 시간까지 찝은 적도 있거든요. 네, 그렇게 정보를 받을 경우에는 그렇게 전해를 드려요. 근데 그렇게 오지 않은 정보는 말 그대로 받은 정보 그대로 전해드리거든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전해, 전해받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 굳이 거기서 또 이렇게 하실 필요는 네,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태어나는 아이를 네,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만나는 건 한 이월에서 네, 이월, 삼월까지 가려나? 그것까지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십일월에 태어난다면 네, 이월에 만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거예요. 일, 이월에 네, 아마 설 때쯤에 만나실 것 같네요. 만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쯤에 아이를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청의 말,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는 몽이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너무 행복했고 소중했다라고, 가족들 모두 몽이를 정말 사랑했다고, 몽이는 기억하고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지금 알려주신 모든 것들은 제가 지상에서부터 잘 알고 있었던 것들입니다. 모르고 있지 않아요. 제가 보고 느낀 것들이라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가족 모두를 사랑했다는 표현을 아낌없이 했어요. 엄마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가 이야기한 펫샵으로 와주길 바란다고 남겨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내 엄마가 이, 주는 이야기를 저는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그곳을 바라볼게요. 그곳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기다리게 해서요. 정말 죄송하고요. 빠르게 어, 다른 분들도 네, 바로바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네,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